일요일인 오늘도 대체로 맑은 봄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아침 저녁에는 쌀쌀합니다. 낮에는 기온이 이십 도 내외로 빠르게 오르면서 십오 도 안팎으로 크게 일교차가 벌어지니까요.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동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수도권과 강원 영서는 오후부터, 그 밖의 지역은 밤부터 차차 구름이 많아지겠는데요. 아침 기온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오 도 내외로 쌀쌀하겠고 강원 내륙과 산지, 경북 내륙은 영 도 내외로 떨어져 춥겠습니다. 또 낮 기온은 내륙을 중심으로 이십 도 이상 오르면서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오 도 이상으로 매우 크겠습니다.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서울과 일부 내륙, 제주도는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고요. 그 밖의 지역도 대기가 건조하겠습니다. 특히 산행 가시는 분들께서는 산불 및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대부분 해상 대체로 맑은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잔잔하겠지만 제주 먼바다에서는 최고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월요일인 내일 아침 제주와 전남 서해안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 오후엔 전국에 비가 확대돼 내리겠고요. 화요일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이후 아침에는 기온이 떨어지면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내일은 봄비치고 꽤나 많은 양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세차나 빨래 계획은 잠시 미루시고 빗길 교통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